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, 지금.
온화하니 참 좋다고 느껴집니다.
새로워지고 마을이 확 달라진 것 같아요.
너무 보기가 좋네요.
이걸로 인해서 어떤 의미 있는 것을 하나 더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. 마을에서 고민을 하고 의견을 모아가지고 우리가 가을에 빗자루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쓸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. 한번 나눠서 한번 써보자. 그래가지고 이 댑싸리를 심기 시작을 했어요.
양사마을에 정원을 만들게 된 동기는 대싸리를 가지고 마을 가꾸기 사업을 하고 계셔서 여유의 공간에다가 대싸리를 활용한 좀 정원을 만들면 좋겠다. 그래서 다행히도 모종 옆에 이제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마을 주민들의 중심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대싸리를 주제로 한 꽃정원을 만들게 됐어요. 벽이라든지 길이라든지 이런 공간들이 부족하고 좀 여기는 다른 마을보다 이렇게 집들이 많이 퍼져 있는 마을이고 길 양쪽에 대싸리로 그 길을 이쁘게 꾸며놨어요. 그래서 그것의 연장선으로 꽃정원을 만들어서 마을 주민들이 거기서 산책도 하시고 꽃도 가꾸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정원을 꾸미게 됐습니다.
어르신들이 오시면은 재미삼아 그 시원할 때면 맨발 벗고 한번 그 걸어 다니는 그런 황토길도 한번 조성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좁은 공간이지만 좀 어르신들 그 마음도 즐겁게 해드리고 건강도 챙겨드리고 그런 곳으로 사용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결 깨끗하고 마음이 기쁘죠. 편리하고 그 기쁨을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가는구나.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기쁘죠.
우리 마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고요.
참 마을을 깨끗하게 해놓은 게 참 보기가 좋네요.
예, 옛날보다 참 좋고요. 아무튼 앞으로 이거 잘 가꾸면은 더 아름답게 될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우리 마을이 좋아졌어요.
안과 밖, 그 마을에 어떤 활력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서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랜드마크까지는 아니어도 특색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. 외부인들이 봤을 때도 마을 진입로서부터 마을 곳곳에 대싸리로 이 길이 정비가 돼 있는 사이에 정원이 있음으로써 자연물이 줄 수 있는 그런 특색 있는 공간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